오늘 구원 투수로 올라왔는데 오늘 올라와서 피칭이 어땠는지 먼저 팬분들께, 오늘 속구가 좋았거든요. 오늘 빠른 볼 좋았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오늘 어떤 피칭을 이어갔는지 팬 여러분께 말씀 주, 드리면 좋겠습니다.
아, 오늘 최대한 깊게 깊게 넣는다는 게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최대한 깊게 깊게 찔러 넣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저기 <laughs> 배재환, 아 저 맨날 매일매일 제가 먼저 질문을 하는데 배재환 선수한테 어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신 분 제가 손 들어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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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해 주세요. 네, 아 작년보다 더 잘 던지고 있다. 마음가짐이 어떻게 바뀌었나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가까이 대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아, 의지 형이랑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어떤 약속을 하셨어요?
아, 그건 말씀 못 드립니다.
아, 말씀을 들으셨죠? 네, 최대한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번 주 삼 연, 어, 삼 연패 이후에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매일 좋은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배재환 선수였습니다.